왜 전화를 하고 난리야!
여보세요? 아니, 편집권으로 뭐 얘기할 거 있어서요.
네. 아, 그래?
예, 그 마이크 혹시 켜져 있습니까?
어.
아, 그러면 잠깐 켜져 있는 상태로 잠깐 내비 둬 주세요. 지금 시청자분들 제 목소리 들려요? 아니, 이게 지금 시청자분들하고 의견이 지금 필요할 것 같아서.
잘 들린대.
아, 잘 들려요?
응.
자, 그럼 잠시만요.
응.
터질 것만 같은 행복.
아, 개 짜증나 진짜. 미친놈 아니야 이거 진짜. 아, 스트레스 받아 이 미친. 아우, 진짜 진짜 가. 야, 내가 있잖아. 너 보고 있냐?
핸드폰 멈춰.
아, 지금 자, 닥터준 너 지금 보고 있냐? 내 진짜 너 조만간 만나잖아. 칼 들고 찾아간다. 알겠냐? 편집건으로 할 말 있다며. 영도가 안 되면은 그냥 잠을 자야지. 누가 지금 이렇게 무료로 영도를 해.